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의 희생이 나 때문에 라고 하면 사랑이라는 게 나오고, 내가 너 때문에 힘들었어, 고생했어 라고 하면 미움이라는 게 나온다는 걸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는 사랑이 나오기보다는 미움을 더 만들어내는 걸 봅니다. 그러니 죽은 성질이 강해지고 생명의 성질이 약해지는 내 모습을 봅니다. 하나님, 내가 정말 사랑으로 생명의 성질을 만들어내나 뒤돌아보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로마서 육 장 팔 절, 만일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으면 또한 그와 함께 살 줄을 믿노니. 이 말은 예수님의 고통과 아픔과 희생이 나의 죄 때문이라고 생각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사랑이라는 게 나옵니다. 사랑은 어, 나, 나 때문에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기는구나, 존귀 여기는구나, 가치 여기는구나. 그러면 이 부부도 서로가 고생과 희생을 나 때문에, 또 자녀, 부부, 부모도 자녀 때, 자녀를 향해 나 때문에 자녀가 고생하는구나. 자녀는 또 나 때문에, 내 부족함 때문에 부모가 고생하는구나 하면 사랑이라는 게 나오면서 사랑과 존중과 어떤 귀하게 여긴다는 속에서 따뜻하고 긍정적이고 아름다운 마음을 가집니다. 그러면 회개합니다. 자기 잘못을 찾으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은 참 그게 안 되죠. 부부도 내, 나, 나 때문에 네가 행복할 거지. 난 너 때문에 힘들어. 내가 너를 위해서 얼마큼 희생하고 돈을 줬고 고생했는데 자녀들은 부모의 사랑을 못 느끼고 아버지는 엄마는 나를 무시하는구나 라고 하면서 미워지고 싫증이 나는 거예요. 그러면 자기 잘못을 찾지 않고 또 상대의 잘못을 찾게 되는 겁니다. 그럼 사랑이라는 게 없어지는 거예요.
사랑은 묘약이에요. 묘약은 어떤 문제를 풀어내는, 어려움도 절망도 낙심도 풀어내는 아주 신비한 능력이. 그래서 어떤 어려움이 있을 때도 잘못, 자기 잘못을 찾아내요. 그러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죠. 지혜가 생깁니다. 그런 좋은 결과가 나와요. 보람도 있고 노력하고 고생한 보람의 결과가 있어요. 근데 그러면 따뜻하고 긍정적인 마인드가 아름다운 마음을 갖게 되지요. 근데 지금은 부부나 부모나 자녀 사이에 내가 너를 위해서 얼마나 희생했는지, 내가 얼마나 우월하고 똑똑한지, 난 너 때문에 힘들었어. 서로가 그러면 미움이 생기지요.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하는구나. 하대하고 싶어요. 신통한 약이 없어요. 아무리 노력하고 서로가 노력해도 좋은 결과가 없고 보람도 없어요. 최선을 다했지만 좋은 결과가 없어요. 근데 내가 사랑의 묘약이 있어서 자기 잘못을 찾고 회개하는 사람은 잘못했을 때, 실수했을 때, 단점이 있을 때 내가 부족한 게 뭐지? 생각이 부족했나? 지식이 부족했나? 노력이 부족했나? 그 개선하고 고치고 싶은 열망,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열망, 열망, 용기, 열정이 나죠. 최선을 다하고 싶어요. 근데 사랑의 묘약이 없는 사람은 자기 잘못이 없어요. 엄마 탓이고 남편 탓이고 아내 탓이고 부모 탓이, 자녀 탓이, 네가 노력하지 않아서, 네가 고생하지 않아서, 네가 생각이 부족해서 정죄와 비판하지요. 갈등밖에 없어요. 근데 사랑 있는 사람은 내가 최선을 다하겠다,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는 사람은 있는 그대로 봅니다. 나의 이 좋은 면과 나쁜 면, 단점과 약점, 장점과 약점, 있는 그대로 봅니다. 이게 인정하는 게 자신감이고 용기고 여유이고 사랑이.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한 문제를 객관적으로 보면서 엄청난 사랑의 에너지를 재생산합니다. 그러면 이게 그럼 산다. 이게 산다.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와 함께 죽으면 산다란 말이, 여기 산다란 말은 하나님의 생명의 기운인, 생명의 성령의 생명의 기운인 지각력이 사는 스스로다. 스스로 자기 문제를 안다. 누가 설명하지 않아도.
그러면 이게, 이게, 이게 없는 사람은 누가 첫마디 십 년, 오십 년을 설명해도 몰라요. 제가 보지만, 제가 목회하지만, 제가 이때까지 목회하면서 느껴지는 게, 그렇게 설명했는데도 전혀 일도 변화가 없어요. 스스로 느끼고 깨닫는 능력이 없으니까. 인생은 구십구 퍼센트 잘못하고 후회하고 실수합니다. 그런 나 때문에 예수님이 희생했어 라고 하면 사랑이라는 에너지를 만들어요. 근데 우리는 자꾸 자기 잘못을 잘 얘기하지 않고 일 퍼센트 잘한 얘기를 평생 얘기합니다. 과거에 잘했고 맞다는 말을 평생 얘기하면 사랑을 생산을 하지 못해요. 근데 내가 구십구 퍼센트 잘못을 후회하는 것들을 보면 사랑을 만들어내면 잘못을 찾고 겸손해지면서 속사람이 늙고 후패질 때 속사람은 새로워지지요. 그러면 과거에 구십구 퍼센트 잘못하고 후회했던 것들이 교훈이 되고 문제의 원인을 찾고 해결책을 찾고 싶으면 이게 하나님 만나게 되고 사랑을 만나는 거예요. 지금은 참 이게 안 돼요. 나, 내가 너 때문에 이게 너무 강하기 때문에 사랑이 그렇게 없어요. 내가 예쁘니까, 내가 똑똑하니까. 사랑을 받고 싶은데 사랑을 느낄 수도 없고 누가 사랑을 줘도 느끼지 못하고 누가 설명해줘도 스스로 느끼는 능력이 없어요. 그게 불안해지는 거예요. 받고 싶을 뿐이죠. 그런 사랑을 주고받을 능력이 없어요. 그러니까 자꾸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알아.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고생했는지 알아. 라고 하죠. 그러면 기운이 다 빠졌다는 거예요. 작은 것도 크게 느껴지고 기운이 빠지니까 하기 싫어지고 의욕과 용기가 사라지면서 사랑을 주어도 사랑을 못 느끼고 스스로 생각하고 문제를 풀어낼 능력이 없으니까 미워지고 욕하고, 욕하고 싶어지고 누가 일, 일 설명해도 오십 년, 사십 년, 백 년을 설명해도 듣고 생각할 지각력, 생명의 기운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누구 자, 자기 문제를 보지 않죠. 불안하니까. 누구 탓으로 돌리지요. 탓으로 돌립니다. 그럼 탓으로 돌리면 문제의 원인을 자신을 찾지 않죠. 그럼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죠. 그럼 용기와 의욕을 상실하지요. 사랑지수와 행복지수는 떨어지죠. 그게 미워지는 거예요.
그 자꾸 그래서 뭔가 해결책이 없으니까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라고 하지요. 억울해합니다. 내가 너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 억울해하지요. 억울해할수록 자기의 어떤 사랑이라는 건 자꾸 에너지를 소비하고 망가뜨립니다. 사랑이라는 건 자기 잘못을 찾아서 지각하는 것, 스스로 문제의식을 일으키고 원인 분석하다 보면 의식이 살아나지요. 아, 이렇게 하면 깨닫게 되고 이러면 되는구나 라고 하고 방안을 세웁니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그러면 집중력이 생기죠. 집중력, 마음의 주의를 집중하는 능력이에요. 그럼 마음의 주의란 말은 내가 새겨진 과거에 실수했던 거, 부족했던 거, 이랬던 것이 잘못하면 큰일 나, 안 돼, 이러면 안 돼 라고 하는 지각력, 어떤 현명한 지혜예요. 그럼 집중, 잘못을 하지 말자, 후회하리라 하지 말자 라고 하는 집중력, 정신력으로 강해지죠. 근데 문제는 너 때문에 라고 하면 사랑이라는 에너지가 없고 잘못의 원인을 상대 탓하고 환경, 사회, 정치 탓하고 하다 보면 집중, 집중력 장애를 일으킵니다. 정신이 분산이 돼요. 내가 조심할 게 없어요. 과거에 잘못했던 것들이 뭔가 문제가 인지가 안 돼요. 다시 반복된 잘못을 반복하곤 합니다. 그래서 주의력 산만이죠. 조심도 없고 잘못 실수를 심각성을 못 느끼는 거예요. 그럼 시, 너무 힘든 거예요, 마음이. 마음이 너무 힘든 거예요. 살아있는 사람은 무조건 회개합니다. 그래서 집중력을 키웁니다. 내가 잘못이 뭐지? 그때 그랬지. 다시는 실수를 하지 말자. 이런 기운이, 그럼 다시 시작하자. 다시 생각해보자. 꺼진 불 다시 보자. 자기의 문제점을 다시 보자. 자기의 잘못을 확인하자. 조심하자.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돌아가신 예수님, 나 같은 죄인을 위해서 부모가, 아내가, 또 자녀가 고생하는데 다시 이렇게 집중하자. 정신 차리죠. 그러면 관심이 생깁니다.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과거의 실수와 잘못을 해결하는 관심이 생깁니다. 근데 이게 없으면, 과거의 실수를 관심이 없으면 과거에 잘난 것을 주장합니다. 평생 주장합니다. 십 대, 이십 대 잘했던 걸 주장합니다. 평생 주장합니다. 집중력 장애를 일으키죠.
근데 이런 사람들은 잘한 걸 쓰려고 해요. 맞다, 맞았고 우월한 거 똑똑한 거 쓰려고 합니다. 잘못을 쓰려고 하지 않아요. 실수를 쓰려고 하지 않아요. 잘못을 쓰려고 할 때 조심하고 정신 차리고 집중력이 나오는데 잘한 걸 쓰려고 하니까 조심도 없고 정신력도 없고 와, 분노만 있어요. 너 때문에. 주장만 하지. 이런 사람은요, 잘한 걸 주장하면 안일해집니다. 아무 일 했으면 좋겠다. 걱정 근심이 없으면 좋겠다. 사고 사건이 없으면 좋겠다. 너무 안일해지는 거예요. 그러면 삶에 관심도 없어지고, 이 말은 마음에 끌리고 문제를 해결하고 싶은 열정도 없어지고 의욕도 없어지고 생명의 지각력도 없어지는 거예요. 모든 게 귀찮아지는 거예요. 싫어요. 권태가 빨라요. 그런 해결책이 없죠. 그럼 의존성이 생깁니다. 그 의존성이 생기면 사실은 의존이라는 게 뭐냐면 십 퍼센트 의존했을 때 내가 회개해서 구십 퍼센트의 힘을 얻어야 되는 거예요. 지혜를 얻고 집중력도 만들어져야 되는데 내가 문제를 의지했을 때 그냥 회개 안 하면 구십 퍼센트 사라지는 거예요. 용기가 다 무너지는 거예요. 의지의 효과가 없는 거예요. 의지는 의지에서 힘을 얻는다는 거잖아요. 내가 의지해서 용기를 얻는다는 거잖아요. 여러분 지게를 지다 보면 너무 힘들어요. 다리도 떨리고 어깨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다 아파요. 그러면요 막 쓰러지죠. 그럼 잠시 지게를 내려놓고 쉽니다. 그리고 이게 이렇게 기대고 있어요. 그 힘이 생겨요. 다시 일어서는 거예요. 근데 내가 해결책이 없이 불안해서 긴장해서 의존성이 생기면 의지할수록 힘이 더 빠지는 거예요. 그럼 죽는 거죠. 죽어요. 그러니까 관심도 없어요. 모든 게 귀찮아지는 거예요. 의욕이 없고 일하기 싫고 사랑도 싫고 삶도 의미도 없고 우울해지고 우, 우, 무기력해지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요, 심각한 게 지금 사람들이 잘하는 걸 주장할수록 의존성이 생기지. 난 똑똑해, 우월해, 내가 과거에 성공했어 주장하면 대가를 요구해요. 그럼 상대가 희생하고 고통받고 돈을 쓰고 애쓰는 걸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그럼 사랑이라는 게 안 만들어지는 거예요. 집중력이라는 게 없어지고 집중 장애가 생기는 거예요. 그럼 억울해요. 더 왜 안 해주나? 더 고생하지 않나? 나를 위해서 더 희생하지 않나? 나를 위해서 돈을 더 많이 써야 되는데. 이게 열등감인 거예요. 열등감은 뭡니까? 난 잘했는데. 왜? 생명의 기운이 없으면 열등감으로 가거든요. 열등감은 상대가 나보다 일 퍼센트만 우월해도 내 잘하는 구십구 퍼센트를 부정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 저 사람이 나를 무시하지 않을까? 함부로 하지 않을까? 공포, 공포, 불안을 주는 겁니다. 스스로 기운을 꺾는 부정적인 성질이. 그래서 지금 초등학교 유치원 애들이, 중고등부 애들이 딜레마에 빠지는 게 잘하는 건 많아요. 잘하는 건 많을수록 엄마가, 부모가, 선생님이 나 때문에 희생했다는 얘기를 일도 몰라요. 억울한 건 많아요. 섭섭한 건 많아요. 그 열등감 속에서 잘하는 게 너무 많은데 일 퍼센트도 부족하고 누구보다 일 퍼센트 부족하면 없다고 느껴지는 거예요. 포기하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잘못을 사용하지 않아요. 부족한 걸 열등한 걸 사용하지 않고 잘하고 똑똑한 것만 사용하려고 그래요. 근데 문제점이 있어요. 진짜 지혜와 깨닫고 스스로 생명의 지혜를 얻는 사람은 잘못을 들어올 때 이게 지혜를 얻고 깨닫고 집중력이 나고 해결책을 얻는 건데, 잘한 걸 얘기할 때는 이런 능력이 상실되는 걸 몰라요. 그러니까 안타까운 거죠. 해결책 없이 자기 시심이 따집니다. 그럼 마음의 상처밖에 없어요. 마음의 상처는 뭡니까? 자기의 누가 나를 조금이라도 부정적으로 평가하지 않을까 예민해지는 거예요. 이런 사람은 어려움이 있을 때, 절망적일 때 서로 시비를 걸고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너 때문에 합니다. 여러분요, 절망이 있을 때, 어려움이 있을 때 나 때문에 하면 다 해결책이 나오는데 그 기능이 없어요. 늑대가요, 사냥에 대한 실패했을 때 이 굉장히 위험성이 있는 게 뭐냐면 사냥에 실패하면 늑대는 굶어 죽을 수 있어요. 절망과 낙심이 깊어질 때가 어쩌, 절망적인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근데 늑대들은 실패했을 때, 사냥에 실패했을 때 자잘못 따지지 않고 우두머리가 하울링을 한답니다. 합창을 한대요. 실패했을 때. 더 강하게 한답니다. 누구를 처벌하지 않고 너 때문에, 너 때문에, 너 때문에 실패했다고 하지 않는답니다. 서로가 잘못과 실수와 실패를 합창하고 공감대를 갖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늑대가 먹을 게 없어도 생존할 수 있고 끊임없이 발전하는, 사냥에 발전하는 능력이 생기는 강한 능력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어려움과 절망이 있을 때 내 잘못 찾지 않아요. 너 때문에 하지. 참 쉽지요? 너 때문에. 너 때문에 합니다. 억울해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도 보면 자꾸 어떤 사건이 생길 때마다 내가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이걸 하고 싶어요. 근데 나 때문에 함께 자기 잘못 때문에 하울림하고 싶지는 않아요. 이게 나 때문에 모두가 서로 다, 나 때문에 내가 내 잘못 때문에 실수 때문에 라고 회개했을 때, 하울림 했을 때 의식이 살아나는데 깨요. 이 사리 분별해서 원인을 찾지요. 모든 걸 협력하고 선을 이룰 수 있는 능력이 생깁니다. 마음의 지가 생겨서 마음의 상처가 없어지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참 이게 안 되지요. 어떤 사건이 생기고 어려움이 있고 낙심과 절망이 있으면 너 때문에 내가 힘들어. 이걸 하면 내가 힘들어. 자꾸 내 힘든 것만 생각하면 마음의 상처와 한과 응어리가 생겨서 고, 주관적인 고집과 집착이 아집이 생깁니다. 그러면 누구 말도 일도 듣지 않습니다. 자기 잘못을 고치려고 하지 않습니다. 이런 사람은 불안하기 때문에 개인적 감정에 빠져버립니다. 나 슬퍼, 나 힘들어, 나 외로워, 난 절망적이야, 낙심이야. 마음의 치료가 없어지는 거예요.
참 안타깝지요. 그러나 늑대처럼 자기 어떤 절박하고 사냥하지 못해 죽느냐 사느냐, 먹잇감을 쓰면 죽느냐 사느냐 하는 상황 속에서 서로가 자기 잘못을 합창하게 되면 빌보 사장처럼 자족할 수 있고 배우고 삶의 비결을 배우고 아, 난 가능성이 따라가는 자신감을 얻게 되지요. 이렇지 않은 사람은 난 너 때문이야, 절박한 상황 속에서 누구 내 잘못을 찾기 시작하면 잡념만 생기는 거예요. 자기를 괴롭히는 복잡한 마음만 있는 거예요. 불안에 빠지지요. 스트레스 쌓이죠. 엄마가요. 엄마라는 대상은 참 힘든 순간이잖아요. 가장 아름답고 예쁠 때, 삼십 대 전후 가장 여자로서는 아름다움인 거예요. 슬픔이고 고통이고 절망이고 낙심이죠. 가장 아름다울 때 아기를 낳습니다. 근데 엄마의 힘은 뭐냐? 자녀가 아플까봐, 배고플까봐, 슬플까봐, 고통받을까봐 사랑이라는 기운을 만들어요. 근데 지금은 자녀, 젊은 부모들이, 엄마들이 내가 너를 낳아서 내가 얼마나 힘들고 내 외모가 얼마나 망가지고 내 아름다움이 다 망가졌어. 아이들은 사랑을 안 느껴요. 아무리 명품을 사줘도 부모는 나를 소중히 여기지 않고 자기 자존심에 도구로 쓰는구나 라고 하지요. 그래서 아이들이 잡념도 많고 산만하고 혼란스러워지는 거예요. 개인적 감정에 휘말리는 거예요. 엄마 나 심심해. 엄마 나 외로워. 나 재밌게 해줘. 막 개인적 감정이 아이들이 너무 강해졌어요. 이런 사람은 자기와 자신과 소통하지 않습니다. 자신과 자신의 소통이란 말은 뭐냐면 자신의 어떤 잘못과 부족함과 열등감과 소통이 돼야 됩니다. 공감에 자신의 열등감을 쓸 수 있어야 됩니다. 소통이 돼야 됩니다. 그러면 내가 우울한 걸 배설하고 마음을 비우는 훈련이 생깁니다. 근데 내가 예를 들어 나의 잘하는 것은 소통하고 잘못을 소통하지 않으면 마음에 비우는 능력이 없어요. 그럼 심신이 약해지고 사례 분별이 되지 않고 개인적 감정에 잡념이 많아지기 시작하지요. 복잡해. 애들이 변덕스러워지는 겁니다.
아주 변덕스러워져요. 개인적 감정이 들어가죠. 자기 우울한 자존심이 들어가죠. 자기 이기적 욕구가 들어가죠. 엄마는 왜 안 해줘? 라고 하지요. 언제나 엄마 나 사랑했어? 섭섭해. 그런 얘기만 하죠. 억울하다는 얘기만 할 뿐이에요. 마음의 옥토의 능력이 없어요. 자기 잘못을 소화할 때가 옥토가 되는데, 자기 잘못을 쓸 수 있어야, 자기 열등감과 부족함을 쓸 수 있어야 내 안에서 마음의 옥토가 되는데, 그러면 나 때문에 하나님이, 나 때문에 상대가, 부모가, 자녀가 고통받았다고 생각하면 마음의 평안이 있는데 옥토가 되는데, 스스로 생각하고 깨닫는 게 이게 없으면 개인적 감정의 잡념에 집중력 장애에 생각이 뒤틀어집니다. 그 지금 애들이 초등학교 유치원 애들이 부모가 하라고 하면 꼭 반대로 하지요. 징징거리지. 어떤 설명도 안 들어갑니다. 약점을 찾으려고 그래요. 부모의 약점을 찾으려고 그래요. 약점을 공격해서 자기 이기적 욕구를 채우려고 그래요. 근데 문제는 그래서 그 마음속에 사랑이라는 게 없어지면서 상대성 경쟁이 들어가면서 스스로 상대보다 부족할까 하는 열등감에 박탈감에 빠지는 거예요. 현실이 그렇지요. 그러면 나와 나 자신의 단절되고 낯설어지고, 내가 왜 이렇지? 부모와 낯설어지고 단절이 되고 왜 그렇지? 내 자신에 대해서 당황하고 부모에서 멀어지고, 그건 진실이 없어지는 거예요. 자기 속마음을 드러내고 싶지 않은 거예요. 가식이 들어가지요. 진실이 없어요. 겉핥기예요. 아무리 부모가 설명하고 권면해도 겉핥기뿐이에요. 듣고 생각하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감당하기 힘든 거예요. 그럼 끝없이 사랑은 만들지 않고 사회 탓, 부모 탓, 정치 탓, 누구 탓하고, 이게 아주 정의롭게 얘기해요. 자기 개인적 감정에 잡념이 많고 복잡해지는 거지요. 그럼 너 때문에가 많이 발전하죠. 나라가 돈을 줘야지. 이렇게 해줘야지. 부모가 이렇게 해줘야지. 이러다 보니까 현실성 도피 현상이 굉장히 강해지는 거예요. 일도 싫고 사랑도 싫고 삶도 싫고 다 포기하고 싶은 거예요.
여러분이 진정한 사랑의 에너지가 있어서 나 때문에 라는 축복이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참 쉽게 너 때문에 합니다. 너 때문에 얼마나 힘든지 알아. 당신에서 나도 힘들어. 그러나 나 때문에 상대가 힘들어하는 걸 모릅니다. 이것이 얼마나 사랑을 메마르게 결핍시키고 사랑을 생산하는 걸 인식을 모릅니다. 진짜 사랑을 만들어내는 복음의 정신이 있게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